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사원입니다. 오늘 주사원이 어디 왔냐면은 뒤에 보이시나요? 마산어시장입니다. 마산어시장. 역사와 전통이 가득한 마산어시장인데 오늘은 제가 여기 가서 어떤 회를 저렴하게 살 수 있는지, 그리고 6월에 제철 회, 그리고 제철 수산물이 어떤 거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여러분이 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상품들이 보이면은 제가 오늘 구매해서 또 직접 먹어보는 것까지 해드리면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시원한 마산 앞바다의 푸른 활력소, 눈, 코, 입이 즐거운 이곳, 마산 사람이라면 모를 수 없는 수산물의 성지, 바로 마산어시장입니다. 지금부터 주사원과 생생한 그 현장 속으로 함께 빠져보도록 하시죠.
자, 지금 여기는 어시장의 대풍골목입니다. 대풍골목. 벌써부터 사람들이 왁자지껄 이 마산 어시장의 활기참이 느껴지시나요? 자, 이제 제가 하나하나 설명해드리면서 가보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자, 입구에는 우리 뭐 조개, 게발 이런 애들이 많이 있고요.
홍합, 개조개 다양합니다. 그리고 마산 아니랄까봐 제일 유명한 미더덕이 깨끗하게 손질돼 가지고 지금 손님 맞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뒤에는 제철인 멍게도 보이네요.
이거는 그러면은 이렇게 한 팩은 얼마요? 15,000원. 1kg요? 반키로 500. 멍게는요? 10,000원. 지금 멍게가 철이라던데. 그러면 회는 막 농어가 6월달에 뭐 유명하고 막 그렇잖아요. 이쪽에서는 어떤 게 제일 좋을까요? 미더덕, 멍게, 오만디. 이 벌써 굴이 나옵니까? 실하다. 이건 어떻게 하는데요? 키로 10,000원. 그걸 세 마리 하면 1kg 됩니까?
1kg, 약 1kg.
오. 그리고 지금 입구에 보면 동아수산이라고 있는데 아주 매일매일 신선한 재료를 직접 손으로 까주십니다. 자, 수조 안에는 지금 각종 제철 신선한 횟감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개불, 멍게. 지금 멍게가 철입니다, 여러분. 멍게가 원래 여름 멍게가 철이긴 한데 출하는 3월에서 5월 달에 다 끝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출하 전이라서 신선하지 않다, 알이 안 차있다 이런 건 아니고, 나중에 시기가 늦어지면은 애들이 물러지고 상태가 안 좋아져서 지금 출하한 게 제일 신선하고 맛있는 멍게가 되겠습니다. 사모님, 얘네들은 어떻게 하나요?
어떤?
요거는 도토레미.
얘가 도토레미.
예, 야가 도토레미.
네.
야는 돔뱅이.
돔뱅이.
돔뱅이, 아, 돔뱅이.
얘들은 어디서 나는 거예요?
요거는 자연산.
어디 바다에서 오는 거예요?
요거는 저쪽에 뭐 통영에서도 오고, 남에서도 오고, 막. 요거 빼드락지도 있어요. 요거는 장게.
장갱이. 얘들은 철이 어떻게 돼요?
응? 요 지철이라, 지금.
지금 철이에요?
요거 좀 자꾸 지철이라. 요거는 빼드락지. 빼드락지도 있고. 여러 가지 많이. 자연산은 여러 가지 섞기가 요거를 잡으라 하는 거예요.
얘들은 키로에 얼마 하나요, 지금?
35,000원.
그럼 얘네들은 세꼬시로 먹나요?
그러니까 이게 잡으라. 아니, 포로.
포 떠서?
빼가세. 예.
그러면은 어머니 지금 우리 이제 여름철 다가오기 직전이잖아요. 요즘에 싸게 구매할 수 있는 횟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요 도다리.
네.
요거는 도다리.
돌도다리.
요거는 도다리.
네.
요거 맛있어. 뒤집어 볼까?
네, 배 한번 뒤져보겠습니다. 배도 하얗네. 네.
요거 자연산 도다리, 요거는. 아주 요거는 맛이 있어.
얘는 키로 얼마입니까?
요거는 지금 현재의 키로를 우리가 5만 원 정도. 5만 원, 5만 원, 5만 원 하고 요거 농어 있고 도다리.
5만원 정도. 농어.
다른 사람들은 도다리가 철이 지나갔다 이런 소리를 하는데 지금 도다리가 굉장히 맛이 있어.
도다리가요.
맛있어.
얘는 뭡니까?
그거는 삼식이라고 매운탕 거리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노래미?
여기 매운
아, 매운탕 거리로 1번이라고 합니다. 삼식이. 안녕하세요, 이모. 이모, 요즘에 먹기 좋은 회 있어요. 추천. 이제 6월달.
그래서 요거 달에 농어, 참돔, 노래미.
네. 농어, 참돔, 노래미. 노래미 이거는 어디 바다에서 온 거예요? 이 양식이 안 되잖아요.
자연산.
네, 노래미 자연산비 안 되니까.
남해 바다 여기.
남해.
연근해.
요즘에 자연산 광어가 좀 헐잖아요.
허러.
양식 광어는 키로 얼마입니까?
28,000원. 자연산 똑같이 팔았거든요.
자연산도 내나 똑같이 28,000원이에요.
똑같이 팔았어요. 28,000원 팔았어요.
그러면 이맘때쯤은 자연산 먹을만 하네요.
그렇지. 살이 쫀득쫀득거리고.
이게 자연산이네.
한 마리.
이것도 키로에 28,000원. 그러면 이모가 추천하는 횟감 픽은 농어, 노래미,
참돔.
참돔,
안 하고.
아나고. 아, 아나고도 있네요. 하모, 이모. 하모하고 아나고하고 차이점이 뭐예요? 얘가 하모. 하모가 입이 약간 좀 쫄깃하죠? 하모랑 붕장어 차이점이 뭐예요?
나는 잘 모르는데.
<laughs>
나는 <laughs> 사람들이 이리 맛있다지만 나는 잘 모르겠는데.
야, 광어 크네. 이 보이는 이 노란 색깔 빛깔 애들이 제주 광어입니다. 제주 광어.
와, 점성어 큰 거 한 마리 들어가 있네. 자, 수족관에 점성어도 큰 게 한 마리 들어가 있고요. 꼬리 끝에 검은 색깔 점이 나 있는 게 특징입니다. 못 모르고 민어라고 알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못된 정보입니다. 잘 보셔야 돼요. 이 횟집에 있는 고양이 귀여운데. <laughs> 주인 잘 만났네. 생선가게 고양이가 제일 좋은 그가 이거.
괜찮지? 애미나 그러다가.
<laughs> 복스럽게 잘 먹네.
오라. 오라.
지금 제가 대풍골목을 한번 돌아봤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풍골목의 간판들이 특징이 있을 겁니다. 전부 다 지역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 이게 뭐냐? 이게 간판들에 있는 지역 이름이 우리 사장님들의 고향이랍니다. 전부 다 각자의 횟집 이름이 다 각자 사장님들의 고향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대풍골목에 제가 장점하고 단점이 없는데 하나 해드리면은 아닐 수도 있어요. 일단 경상도고 <laughs> 이모분들이 말이 좀 강하신데 하지만 거기에서 더 챙겨주려고 하고 묻어나오는 정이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장점은 옆에 가게하고 이모분들이 다들 친절하게 나오셔가지고 퉁명스럽지만 궁금한 거 하나하나 친절하게 다 설명해 주시고 회를 먹는다 가정하면은 뭐 눈탱이 없이 더 챙겨주시려고 합니다. 한번 마산 오신다면은 이 대풍골목 좋은 것 같습니다. 정을 느낄 수가 있어요, 마산에. 그러면 다음 횟집골목으로 가보시죠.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사모님. <laughs> 사장님, 멍게는 이렇게 해서 얼마에 팔아요? 요즘에 멍게가 철이라던데.
뭔게 니 물래.
네. 괜찮으면은 물 수도 있죠.
요 한 바가지 2만 원.
한 바지 2만원. 이 호래기는요?
호래기도 2만 원.
횟감 됩니까?
어머.
원래 신선한 거 이거 좀이 움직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요즘은 그런 거.
얘는 낚시로 잡은 거예요?
정치만.
정치망으로.
정치만 하나.
네.
정치만.
자, 지금 뭐 일본 오사카인 줄 알았어요. 일본인 줄 알았어요. 일본. 일본에 가면은 이런 큰 게가 있죠. 이야, 땀마 크다. 다리 한 장만 먹어도 배부르겠네요. 여기는 뭐 게 찌는 냄새도 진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곳이 이제 횟집 골목. 아까 봤던 대풍 골목이랑 좀 다르게 뭐 다닥다닥 붙어 있지만 조금 정갈하고 좀 깔끔한 이미지가 있어요. 이쪽 골목은. 한번 가보시죠. 고생하셨습니다.
예.
사모님, 저 진짜 궁금한 거 있어요.
예.
우리 안하고 하모하고 뭐가 달라요?
하모는 색깔이 틀리잖아.
그러니까 입이 좁빗하고,
유리, 좀 비슷하고 이 색깔 자체도 틀리잖아. 이거는 딱 여름에만 나오는 장어라.
아, 여름에만 나오는 게 하모.
아, 여름에만 나오는 장어야. 물으면 손가락 근처 나가.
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사장님, 얘는 뭡니까? 비단조개? 비단 말고 다른 이름 없나요?
째복.
째복.
째복이라 부릅니다. 째복. 동해안 백합.
이제 6월달 그리고 7월달 가면 갈수록 이제
더워지죠. 날이 더워지면 야외로 활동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가리비, 왕가리비.
네, 가리비. 캠핑 가시는 분들은 가리비.
네.
성인 손바닥만 하네. 야, 손바닥보다 큽니다. 바지락은 키로에 지금 어떻게 하나요?
키로당 12,000원.
12,000원.
참 바지락.
와, 이 집은 진짜 딱 깔끔하게 청소하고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습니다. 모시조개는 대부분 어디에 쓰나요?
국물용, 간에 좋은 타우린 성분이 월등하고
국물용. 예.
소위 말하는 술꾼들 해장국으로 유명해요.
아, 또 우리 술쟁이 친구들한테 제일 좋은 게 모시조개 이런 국물 내는 용.
예. 고급스러운 봉골레 파스타집에 가면 봉골레 파스타의 재료.
아, 그 들어가는 게 모시조개예요.
예.
바지락이 아니고.
원래는 봉골레 파스타에는 모시조개인데 모시조개 단가가 비싸니까 바지락 저렴한 걸로 대체하는 경우가 많죠.
국산 낙지도 팔고 있고 뭐 많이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어시장의 한려수산입니다. 아주 청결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장님도 지식이 풍부하셔서 뭐 친절하게 궁금한 거 얘기해 주시면 다 답변해 주십니다. <laughs> 네, 다음 곳으로 한번 가보시죠. 예. 여기에는 쏙 우리 갯가재도 있네요. 유일하게 이 집은 갯가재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얘는 뭐예요?
쏨뱅이.
쏨뱅이.
근데 이게 자연산이라서 그날 그날 경매가에 따라서 가격이 변동이 있지.
네. 조금 변동이 있고요.
4만 원 할 때도 있고 3만 5천 원 할 때도 있고.
자, 제가 이 횟집 골목을 돌아봤는데 횟집 골목의 장점은 안에가 다 정갈하게 깔끔하게 나와 있고, 그리고 우리 연말 모임이나 단체석이 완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오늘 모임해야 되는 인원이 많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횟집 골목에서 드시고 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골목으로 가보시죠. 자, 지금은 이제 횟집 골목 앞에 있는 마지막 횟집 라인입니다. 여기는 크게 횟집 골목의 이름은 정해지지 않았고, 자, 여기의 특징은 이런 식으로 다라이 장사, 다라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크게 안에서 회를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없는 횟집이 많아요. 하지만 바로 빠르게 썰어서 포장해서 집에 가져갈 수 있게는 좋은 라인입니다. 한번 가보시죠. 자, 이쪽에는 우리 귀여운 자리돔 친구들이 수조에서 헤엄치고 있습니다. 자리돔도 6월달부터 철이죠. 자리돔도 드시게 되면은 지금 제철이기 때문에 아주 기름지고 고소합니다.
와, 숭어가 거기 주먹만 하네. 자리돔 이거는 키로에 얼마예요?
25,000원.
손님들 먹을 때 25,000원.
예, 예. 25,000원 양이 따로.
새꼬시
새꼬시를 떼고, 뭐, 포도 떠달고, 포도 떠주고.
물에 이렇게 먹죠.
예, 물에.
그럼 여기서 먹으면 물에 하면은 자리돔 넣어가지고 해주는 거예요?
다 다른 넣어달라면 넣어주고, 뭐, 광어 넣어달라면 광어 넣어주고, 넣어달라는 대로.
그러면 금액이 안 바뀌어요?
그러면 이제 저거가 이제 이거 가지고 해다면 25,000원이 이제 광어 이제.
올라가고. <laughs> 나 조개인 줄 알았다. <laughs> 자, 이쪽에는 이렇게 구매를 해서 뒤쪽에 보시면 초장집이라고 합니다. 이쪽에서 회를 구매해서 드시고 싶은 분들은 방 안에 가셔서 초장값만 따로 내고 또 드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애들 다 신선하네요.
참말로
이 한 쟁반을 어떻게 하나요?
안전반에 돈대로
네. 돈대로? <laughs> 얼마 합니까?
3만 원, 5만 원.
3만원, 5만원. 큰 게 5만원.
큰 건 5만 원 돼야지.
네, 양식 애들이 좀 이 갑이 깨끗합니다. 껍데기가. 그리고 자연산 애들은 이 해조류 이런 애들이 많이 붙어 있고요. 자연산은 어떻게 하나요?
저희는 13만 원.
13만원 키로에
뚱뚱한 돼지 같은 거리 15만 원.
15만원. 감사합니다. 사장님, 문어는 어떻게 해요?
문어 키로 35,000원이야.
키로 35,000원. 꽃게는 어떻게 해요?
꽃게는 35,000원이에요. 35,000원, 4만 원, 뭐 이래.
오, 알 찼네. 이렇게 알 꽉 찬 꽃게 키로당 지금 35,000원 합니다. 그러면 깨까지 이는 얼마예요, 키로에?
3만 원.
3만원. 오. 요즘에 철인가요?
요새 철아유가 아유, 너, 왜 맛있겠다, 이거.
알 다 많이 차있나? 지금 횟집 골목 다 돌아봤고요. 여기는 회 말고도 다른 뭐 농수산물도 다 팔고 있고요. 그리고 사람들도 아주 북적북적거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돌면서 여러 횟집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제가 그 중에서 여러 질문을 하면서 느꼈던 거는 이제 제철 6월에 드셨으면 좋겠는 추천해드리는 횟감 세 가지 정도 일단 말해드리고요. 자, 첫 번째, 농어. 농어가 이제 살도 차고 여름 농어는 이제 보약이라는 소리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두 번째 추천드리는 횟감은 하모입니다. 이제 여름이 다가오는데 날씨가 더워지잖아요. 원기 회복할 때는 하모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 번째, 오늘 흔히 보였던 새로운 어종은 노래미였습니다. 노래미. 노래미도 양식이 안 됩니다. 무조건 자연산 낚시 아니면은 정치망, 통발. 노래미도 지금 이제 살이 차고 맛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제가 제철 횟감 세 가지 말고 영상에 나왔던 잡어 부분이 있습니다. 그 잡어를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름이 뭐였죠? 삼식이? 쏨식이? 톰뱅이? 오드렉지? 한번 보러 갈게요. 가봅시다.
주사원이 선택한 횟집입니다. 여기는 대풍골목 삼진횟집입니다. 자, 아까 전에 제가 선택했던 이 잡어 보이시죠? 돔뱅이, 도토레미 이런 애들로 한번 구매하겠습니다. 사모님, 이것 좀 구매하려고요.
아.
<laughs> 이게 잡어 섞어가지고 아까 1kg
자, 요거는 빼드락지, 요거는 돔뱅이, 요거는,
빼드락지, 도토레미, 돔뱅이,
요거는 청술배.
정술배, 용치놀래미,
술배. 용치놀래미라 크기도 하고, 우리가 술배라 크기도 하고, 이래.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나,
이렇게 도토레미에 요 회색깔 나는 게 빼드락지, 이게 돔뱅이.
돔뱅이.
회만 시켜도 이 쌈채소 그리고 여러 양념까지 한가득 얻었습니다.
뭐 하나 한번 타서 두번 타서 뭐 많다.
네, 한 점만 먹어보겠습니다. 한 점만.
먹어봐라, 먹어봐라, 먹어봐라. 맛있다.
맛있다.
새우 찍고 새우에 찍어라.
하나. 회보다 고기다. <laughs> 회보다 고기. 하나만 몰랐는데 안 되겠네. 한 개 더 먹어야겠네.
더 물어, 더 물어, 더 물어.
더 물어.
먹고 남는다. 저 앉아가 먹어라.
아들 한번 살 때.
손님들한테 한마디. 우리 마산어시장 이게 좋다. 그리고 삼진 오면 잘해주겠다.
마산어시장에 오시면은 횟감도 좋은 게 많고 해물도 아주 좋습니다. 제수용도 많고 건어물도 많습니다. 자연산, 잡어 너무 횟감이 좋은 게 많습니다. 한번 잡수러 오세요.
사모님 저 가보겠습니다. 빠빠이. 인사. 네. 자, 이렇게 오늘 잡어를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지금 빠르게 회사로 복귀해서 한번 먹어보고 맛평가해 드릴게요. 마산에 놀러 오시게 된다면 이 마산어시장은 한번 꼭 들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사서 회사 옥상으로 와봤습니다. 지금부터 맛깔나게 먹방을 시작해볼게요. 벌써 기대됩니다. 이렇게 니은자로 이게 도토레미, 그리고 이게 빼드락지, 그리고 이게 돔탱이라고 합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제일 양이 작은 빼드락지부터 맛보겠습니다. 약간 곰치같이 생겼더라고요. 애 비주얼이. 음? 음? 오, 사라집니다. 식감 탱글탱글하고 딱 그 서걱서걱 거리는 씹는 맛도 있고요. 그리고 애들이 쥐고기 맛도 살짝 나면서 탱글탱글합니다. 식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잡어 괜찮은 것 같아요. 빼도락지. 자, 두 번째 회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기가 돔뱅이.
잡어 무시하면 안 됩니다. 와, 씹을 때마다 기름이 잘잘잘잘 합니다. 이건 소주 한 잔. 이 젓가락질이 계속 부르네요. 기름기가 장난 아닙니다. 이때는 또 마늘 한 점. 와, 이거 돔뱅이 괜찮네. 마지막 가장 양이 많이 주신 도토레미. 지금 비주얼적으로 봤을 때는 광어, 우럭 이런 느낌입니다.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얘는 약간 감성돔 이런 맛입니다. 살결이 흐물거리지 않고 각자 탱글탱글하면서 식감 좋네요. 쫀득쫀득하면서 애들이 야들야들합니다. 별 질기지도 않고 식감이 가장 좋은 거는 빼드락지, 기름기가 가장 많았던 거는 이 돔뱅이, 살결이 가장 연하면서 먹기 부드러운 거는 도토레미. 이렇게 잡어를 세 가지를 구매해봤는데 각자의 특색이 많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가끔씩 이렇게 잡어도 구매해서 맛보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이 제철일 때 한번 챙겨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고추, 마늘, 그리고 초장까지 살짝 찍어서 마늘, 고추, 쌈장 이빨 넣고 한 입 들어갑니다. 와, 이 회가 세 가지 다른 게 들어가니까 각자 다른 식감이 느껴지면서 또 씹으면서 아까 말했던 돔뱅이 기름기가 나오고 이 쌈이 최고네요. 확실히 입안에서 제일 늦게 사라진 애가 이 도토레미입니다. 제일 빨리 사라진 애가 빼도락지. 빼도락지하고 돔뱅이는 맛있습니다. 도토레미는 약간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자, 제가 이렇게 잡어를 먹어봤는데 비린 거 못 드시거나 이런 분들도 충분히 쉽게 접할 만큼 비린 맛 하나도 안 나고요. 살도 부드럽고 기름도 녹진하니 많으면서 먹을 만한 것 같습니다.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 게 빼드락지, 그리고 두 번째가 돔뱅이, 그리고 세 번째가 도토레미입니다. 이 잡어를 섞어달라고 하면은 도토레미가 양을 많이 주시는 게 수율이 잡았을 때 도토레미가 가장 살이 많이 나와서 이 비중을 조금 많이 넣어 주시는데 이렇게 딱 정해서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장을 둘러보고 제철 횟감들도 제가 소개를 드리고, 그리고 시청자분들이 경험해보지 못했던 잡어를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저희 마산어시장 한번 구경 오셔서 잡어들도 한번 경험해보시고 제철 횟감들 많이 경험해보시고 우리 정 많으신 이모분들하고도 대화해보시면서 마산어시장의 뜨거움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 회들은 직원분들하고 나눠 먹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은 댓글에 가보고 싶은 시장, 보고 싶은 시장 적어주시면은 주사원이 다음 시장으로 달려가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빠빠링!